영심이, 널 안아줄게. 고민이 많은 세상 모든 영심이에게 하는 말. 누구나 달란트는 있어. 너는 왜 잘하는 게 많을까? 나는 왜 잘하는 게 없을까? 나도 이걸 해보고 싶은데 머리가 따라주지를 않네. 나도 저걸 해보고 싶은데 몸이 움직일 생각을 않네. 친구의 재능을 부러워한 적은? 그래, 나는 아주 아주 많았어. 공부하는 법을 몰라 성적이 안 좋았고, 정말이야. 매일 독서실에서 살았다고. 타고난 똥손으로 손재주도 없으며 막대기 같은 몸이라 운동도 못했거든. 나도 잘하는 게 있을까? 학창시절 내내 내 머릿속을 헤엄친 질문이야. 세상은 공평하다고 하는데 도무지 그렇게 보이지 않았어. 그런데 있잖아. 신이 우리를 만들 때 말이야. 생김새뿐 아니라 재능까지도 모두 다른 모습으로 빚으셨대. 설령 일란성 쌍둥이라고 해도 누구는 어릴 때부터 재능을 발견해 그들을 영재라고 부르기도 하지. 하지만 누구는 오랜 시간 속에서 노력이 빚어낸 재능을 얻기도 해. 나는 여기서 후자를 말하고 싶어. 자신의 달란트라 여기지 못한 것. 관심이 가서 씨앗을 심으니까 사막 한가운데에 싹이 자라듯 기적처럼 고개를 내미는 거지.
누군가를 좋아하는 건 억지로 되지 않아. 사람의 마음은 노력으로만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찾는 너만의 달란트도 마찬가지고. 아직 모를 수 있으니 실망하지 말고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널 아껴봐. 내 안에도 분명 씨앗이 있으니까. 숨은 씨앗이 고개를 내밀 수 있도록 지금의 일에, 만나는 사람에 기쁨의 물을 주는 건 어떨까? 혹시 말이야, 어느 날 씨앗 위로 싹이 나도 놀라지 마. 그 싹이 노란 꽃잎을 드러낸다고 해도 너무 놀라면 안 돼. 그건 내가 간절히 찾던 달란트니까.